스팀보이 에스티 이일일 어, 온수매트 순환모터 고장났을 때 음, 순환모터 이걸로 대체해서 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이게 모스펫 스위치고요. 이게 피더블유엠 음, 모터 스피드 조정해 주는 거고요. 어, 그리고 스팀보이에 있는 커넥터를 빼서 이 빨간 선이 이 점 칠 볼트 나옵니다. 신호선. 그리고 흰 선이 어, 플러스입니다. 십 볼트. 흰 선이 상시 전원이에요. 어, 전원을 꺼도 음, 계속 들어와 있습니다. 이건 상시 전원이라. 그래서 모터가 계속 돌아가요. 그리고 어, 이거는 그라운드. 이걸 어떻게 연결하느냐, 여기 보시면 플러스는 공통입니다. 두 선을 두 선을 연결하십시오. 흰 선하고 이렇게 나가는 선 공통입니다. 플러스. N채널 모스펫이라 마이너스로 제어하는 겁니다. 이건 로드라고 되어 있는 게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로드. 이것도 나갑니다. 이쪽으로. 그리고 어, 이거는 여기 들어오는 선 그라운드 여기 넣어 주시고, 그라운드도 공통입니다. 여기서 따, 따 주십시오. 여기 여기서 따서 이렇게 점프 연결. 그러면은 어, 스팀보이 그 모터 on off 어, 신호선만 여기 한 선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이 선 여기다가 그라운드 연결할 필요 없고요. 그리고 모터는 어, 캠핑 자작하는 분들 많이 쓰시는데 이게 한 수명이 한 사천 시간 돼요. 스팀보이 같은 경우는 음, 오천 시간 정도 되고, 그러니까 이거 한 이, 삼 년 쓰고 한 번씩 바꿔주시면은 어, 본체 고장나지 않은 이상 계속 쓸 수 있습니다. 모터가 거의 수명이 길지가 않아요. 어, 많이 사용할 경우 한 삼 년째 되면 고장나요. 스팀보이 두 개를 쓰는데 같은 증상이에요. 모터가, 모터 축이 갈라졌어요. 이렇게 짜게지고 녹생기고.
이거를 바꿔주, 바꿔주시면 되고, 구리스 작업을 해주시면 좋은데 여기다가 어, 고무 쪽에 경화되지 않은 거, 그런 구리스가 따로 팔아요. 아무 구리스나 바르시면은 이게 겨울에 쓰고 묵혀놨을 때 경화됩니다. 찢어져요. 그리고 이게 잡아당기면서 물을 빨아들이거든요. 요 잡아당기면서 이게 돌면서 계속. 근데 어, 매트 쪽에서 물을 빨아들이면은 부하가 많이 걸려요. 어, 캠핑용 자작 매트처럼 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온도가 기껏해야 사십오 도 일정하기 때문에 쓰셔도 돼요. 나가는 쪽을 매트 쪽으로 나가게 해 주셔야 돼요. 이거는 빨아들이시면은 얼마 못 고장납니다. 그리고 이거 여실 때는 전동 쓰셔도 되는데 잠글 때는 전동 쓰시면 안 됩니다. 내열 플라스틱이라 잠글 때 역방향으로 돌리세요. 역방향으로 돌리면은 자동차 속도 방지턱 있죠? 그것처럼 턱턱 그래요. 그때부터 돌리셔야 이빨이 맞게 들어가요. 그냥 전동으로 돌려버리면은 얘가 깨져버려요. 이렇게 금이 쫙 가버려요. 예? 전동들이 쓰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거 분해할 때요. 그리고 이거는 온수매트 자작할 때 많이 쓰는 그 노란 호스인데 이게 육에 구짜리예요. 이거를 끼시면은 스팀보이 본체하고 연결하는데 딱 맞아요, 구경이. 그리고 나중에 보여, 보여드릴 건데 실리콘 호스, 그거는 팔에 십이짜리 실리콘 호스예요. 그것도 있어야 되긴 하거든요. 그리고 어, 본체 작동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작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 보시면은 어, 모터 온오프 단자에다가 점프 떴습니다. 이거는 역방향으로 해놓은 겁니다. 매트 쪽으로 나가게.
지금 이게 삼 점 이 볼트 설정해 놓은 겁니다. 딱 삼 점 이. 거의 소음이 없습니다. 소음이 커지면은 예, 노브 돌려서 맞추시면 되고, 조용하죠? 그리고, 어, 강제로 돌리는 방법은 이거 손으로 대면 됩니다. 이거 손으로 물수위 강제로 돌릴 때. 그리고 여기 커플러 보시면은 퀵 커플러 있죠? 요게, 어, 한 일 년 쓰면은 사십 도 이상, 어, 물 흐르지 말라고 체크 밸브 같은 게 있죠? 그게 이탈돼 버려요. 네이버 같은 데 쳐보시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말들이 많은데, 어, 서비스 기간이어도 유상입니다. 이거 모터 수리하는데, 어, 가격 물어봤더니, 음, 택배비 다 포함해서 사만 원. 근데 이거는 알리에서 주문하면은 펌프는 십 일 배송에 칠천 원, 나머지 이거 두 개는 천오백 원씩 칠 일 배송입니다. 다 해서 만 원 딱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이 기존에 있는 펌프인, 펌프에 모터축을 빼주셔야 됩니다. 안 빼주시면은 이게 방해를 해요. 물 흐름을. 모터축을 빼주셔야 됩니다. 기존에 있는 펌프. 아셨죠? 감사합니다.